저번에 추석 때쯤인가 제가 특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 큰 도마 해가지고 어, 그때 막 금액 그, 그때 요거랑 몇 가지 해서 얼마 딱 금액으로 딱 맞춰서 딱 특별 구매할게 해가지고 막 했어가지고 그때 늘 많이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 티피유 도마 제가 진짜 좋은 도마라 말씀을 드리는데, 예, 약간 예, 요 도마에 대해서 딱 두 가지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게 뭐냐면, 타파웨어라고 안 붙어 있다, 타파웨어라고 안 써 있어서 이게 타파웨어 게 아니지 않느냐 하는 <laughs> 제가 말씀하고, 너무 크다, 좋긴 좋은데 너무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그래서 좀 보관하기가 좀 힘들다 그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좀 커서 좋았어요. 저희 도마, 일반적인 도마는 딱 요 한 사이즈였잖아요. 요만하다 보니까 뭐 쓰기 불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썰, 이제 썰다 보면 김치 같은 거 꺼내서 이제 썰면은 여기 옆에가 쫙 일단 요 안에 딱 끝나니까 간당간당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음식 재료가, 음식도 이게 재료도 식재료 썰어 갖고 놔두면 다른 데다 이제 옮겨서 놔야 되고 해가지고, 아, 뭐 좋긴 하지만 조금 나름 저는 약간 그런 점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진짜 크니까 <laughs> 김치 같은 거 썰 때 이제 너무 편한 거예요. 볶음김치 만들거나 김치찌개 만들거나 할 때 김치를 썰 때 너무 편하고, 그리고 이제 식재료 이제 썰어가지고 자리가 넓으니까 여기다 그대, 요 그냥 썰어서 이쪽에 놔두면 되고 하니까 너무 좋았는데, 이제 그래도 좀 너무 크다 하셨던 분들 계셨었어요. 그리고 타파웨어라고 안 써 있기도 하고. 근데 요번에 그래서 이렇게 회사에서 이제, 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티피유 도마가 새로 나왔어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해서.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 회사니까 이제 도마가 이제 플라스틱이었죠. 그래서 저희 도마 좋아하시는 분은 이 도마가 말도 안 될 정도로 이제 쓰시는 분도 뵀어요. 에이에스가 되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도마는 제가 예전에 가끔씩 또 도마 설명을 해드릴 때마다 도마는 진짜 그렇게 오랫동안 쓰시는 건 아니다. 어느 정도 쓰시면 꼭 바꾸셔야 된다. 방송에서도 여기에 세균이 많다고 해서 한 일 년? 어느, 어쨌든 어느 정도 기간이 되시면 꼭 바꿔 쓰셔야 되는 소모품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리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좀 잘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오랫동안 한 도마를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나무 도마, 그 다음에 뭐 플라스틱 도마, 그다음에 요즘 스텐 도마도 있고 실리콘 도마도 있긴 하지만 각각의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이제 뭐 그런 게 있어서 어쨌든 마음에 드시는 도마를 찾아서 많이 쓰시는데, 어쨌든 요 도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타파웨어 거는 플라스틱 워낙 좋은 플라스틱을 쓰니까 좀 깎여 나와도 이제 마음이 좀 더 편하긴 한 거죠. 사실 나무 도마도 좋지만 나무도 깎이면서 그 코팅이랑 같이 벗겨지는 거고, 또 실리콘은 한번 이제 배서 이렇게 안에 곰팡이가 쓸면 이제 곰팡이가 빠지질 않아요. 사실은. 아무리 뭐 삶고 뭐 한다고 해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러기도 하고 좀 이제 흐물흐물하니까 이제 받쳐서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딱딱딱 소리가 나죠. 제가 예전에 주방용품 여러 가지 많이 판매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다 어머님들 여쭤보시는 게 소리가 안 나냐, 칼자리가 안 나냐, 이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머님 도마는 소리가 안 날 수 있죠. 이제 실리콘 같은 경우는 소리는 안 나요. 대신에 이제 흐물흐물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딱한 도마는 이제 단단해서 이렇게 받칠 수 있지만 소리가 나죠. 그래서 칼자리 안 나는 도마는 없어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제가 이 티피유 도마를 정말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딱 그 실리콘과 플라스틱 딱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티피유라는 이제 소재로 해가지고 얘는 딱딱딱딱 소리 많이 안 나요. 플라스틱보다 덜 나요. 근데 또 실리콘보다는 약간 그래도 조금 이게 단단함이 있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휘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칼자리도 확실히 덜 나요. 실리콘은 정말 저 예전에 닭 같은 거 이렇게 팍팍 뭐 하고 뭐 하다가 탁 하니까 푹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티피유 도마는 칼자리 진짜 단단해서 많이 안 나요. 근데 소리도 딱딱딱딱딱하게 안 나요. 그 삶아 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저 플라스틱 도마와 실리콘 도마 중간으로 아주 장점이 많은 도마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좋은 도마라고 좀 생각하고 되게 강추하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이제 회사하고 같이 해서 타파웨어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저희 예전에 도마 사이즈와 얼추 어, 비슷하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보통 쓰시는 도마 사이즈 정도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 두 가지로 해가지고 빨간색, 예, 연두색 해서 요거는 이제 야채나 이런 거 쓰시는 거, 요거는 고기나 이렇게 쓰시는 거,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쓰실 수도 있으시고요. 이 도마가 너무 컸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으실 듯 합니다. 사이즈 요만해요. 그러니까 빨간 도마 잘 생각하고 계세요. 예, 맞아요. 빨간 도마 좋아요. 진짜 물 색배임도 없고 소리 안 나고 정말 좋고, 예, 단점 보완 잘 된 거 맞아요. 티피유라는 소재 자체가 되게 항균이어가지고 책자에 있는 걸 보여드리고 그대로 설명해드리면, 자, 그쵸. 항균 티피유 도마가 이래서 좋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류, 채소 이런 식으로 보통 세네 개씩 구분해서까지는 잘 안 쓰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구분해서 쓰시면 좋죠. 그래서 구분해서 쓰실 수 있게끔 색상 다르게 해서 두 가지고요. 그 다음에 항균력이 와우 구십구 점 구 퍼센트래요. 그래서 유해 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좀 가볍고 유연한 편이어서 이렇게 썰어서 겉에 옮기실 수 있지만 실리콘보다는 단단해서 막 이렇게 흐물흐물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음, 끓는 물 소독이 가능하세요. 백오십 도 내열 테스트가 되는 거라서 되게 뜨겁게 씻으셔도 되시고, 칼자리 많이 안 나요. 맞아요. 칼이한 도마 손상이 많이 안 나요. 아까 말씀드린 다 그게 다 장점이고요.
어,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 테스트 완료를 한 제품이네요. bpafree 제품이고, 그래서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마를, 어, 플라스틱 도마, 그다음에 뭐, 뭐 실리콘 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주방용품을 좀 많이 판매해본 입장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웬만한 도마 중에서는 티피유 도마가 가장 좀 쓰기 편하고 좋은 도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저희 나무 도마 안 쓴 지는 오래됐거든요. 나무 도마 되게 좋겠죠. 물론 되게 비싸고 좋은 도마들도 많지만, 어, 너무 무거울 것 같고, 어, 쓰고 말리는 것도 좀 그럴 것 같고, 저는 편안하게 쓰시고 여러 가지로 끓는 물 소독도 가능하시고 칼자리 안 나고 <laughs> 많이 시끄럽지 않고 가볍고, 아, 장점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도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티피유 도마 두 가지 같이 사시면 십일만 원인데 멤버가까지 해서 칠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할인율 계산해 보니까, 음, 삼십사 점 오 퍼센트예요. 멤버가까지 하시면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삼십사 점 오 퍼센트 할인율입니다. 삼십사 점 오 퍼센트에서 요거 두 개 해서 칠만 이천 원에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도마가 이제 이 도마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 도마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도마 세일할 때 가격하고 요거 세일할 때 삼만 원 좀 넘었었거든요. 삼만 원 좀 안 된 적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도마가 저희 타파웨어 도마와 비슷한 할인율로 비슷한 가격으로 해서 비슷한 크기고, 요거보다 소리가 좀 덜 나고 칼자리가 좀 덜 나는 도마입니다. 네, 저희가 티피유 도마도 이제 판매하니까 뭐 어느 것만 딱 좋아요라고 말씀드리기 그렇기도 하고, 색상도 되게 예쁘네요. 진짜 선명하고 되게 예뻐요. 그래서 큰 사이즈 도마 쓰셔서 아유 너무 좋았는데 너무 컸다 하신 분들한테는, 어, 되게 좋은 사이즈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티피유 도마가 신제품으로 나왔고요.